가장 위대한 인물은 잘 섬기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위대해지고 싶은 사람, 그런 얘기죠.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새로운 도시로 이사를 했는데 예배 드릴 수 있는 교회를 쉽게 찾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교회에서 몇 주 예배를 드린 후에 어느 주일날에 이분은 목사님에게 어디든 필요한 곳에서 봉사하고 싶다고 하면서 빗자루질 같은 것도 좋다고 말을 했대요. 그리고는 예배실 의자들을 정리하고 화장실 청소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이분에게는 사실 가르침의 은사도 있었는데 교인들은 나중에야 그것을 알게 됐대요. 왜냐하면 이분은 가르친 일이 아닌 다른 어떤 일에도 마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두 제자 야고보와 요한과 그 어머니에게 섬김에 관한 교훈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어머니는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자기 두 아들이 예수님의 양편에 각각 앉는 영광을 갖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제자들이 그분들이 하는 말을 듣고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자기들도 그걸 지금 바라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 그분들도 그 자리를 원했기 때문에 결국 화가 난 거죠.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권세를 행하는 것보다는 섬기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십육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으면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라.
빗자루로 청소하는 일, 그런 것도 우리들 각자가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교회나 공동체에서 실제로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오늘 소개한 이분은 하나님을 향한 삶의 열정을 이렇게 묘사를 했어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의 선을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섬기기를 원합니다. 섬김에는, 진실된 섬김에는 기쁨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어떻게 빗자루라도 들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교인들을 섬길 수 있을까요? 또 그 일을 시작할 수 있다면 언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많은 것을 주셨는데 저희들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주위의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보여주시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